네, 안녕하십니까. 십일월 팔일 반도체 뉴스입니다. 포토레지스트, 불화수소, 플로, 불화폴리이미드. 일본이 이천십구 년 한국 수출 규제 카드를 꺼내든 반도체 디스플레이 핵심 소재 세 개입니다. 이 중 불화수소와 불화폴리이미드와 달리 이제 포토레지스트, 이제 피알은 국산화가 더디고 이제 이 솔벤트를 초고순도로 생산하는 게 어려웠기 때문인데, 이 상, 이 뭐 중견기업 켐트로닉스가 이 난제를 해결했습니다. 이제 이유브이 노광 공정에서 핵심 재료인 포토레지스트를 구성하는 프로필렌 글리콜 메틸에테르 아세트산을 순도 구십구 점 구구구 퍼센트로 이제 시생산하는 데 성공해 양산 중이라면서 이십사 년도 내년 상반기부터는 본격 양산하기 위한 최종 고객사의 품질 승인 작업이 진행 중이라고 밝혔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피지엠이에이, 그러니까 프로필렌 글리콜 메틸에테르 아세트산 개발을 마치고 대량 생산을 위해 작년부터 이제 이백사십억 원을 들여서 연 일만 톤 생산 능력을 확보했다고 하고, 올해 추가로 백칠십억을 투자해서 생산 능력을 이만 오천 톤 규모로 확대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게 이제 좀 더 성공적으로 이제 하게 된다면 이제 피알 이 포토레지스트에 대해서 이제 우리나라 국산화가 조금 더 훨씬 더 빠른 속도로 진행이 되고, 오히려 우리나라가 좀 더 선두주자로 나갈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요. 오늘 뉴스 여기까지로 마무리하고 내일 또 새로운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